행정심판법 제이십사조 피청구인의 심판청구서 등의 접수처리. 피청구인이 제이십삼조 제일항 제이항 또는 제이십육조 제일항에 따라 심판청구서를 접수하거나 송부받으면 십 일 이내에 심판청구서 제이십삼조 제일항 제이항의 경우만 해당된다와 답변서를 위원회에 보내야 한다. 다만 청구인이 심판청구를 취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심판청구가 그 내용이 특정되지 아니하는 등 명백히 부적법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피청구인은 답변서를 위원회에 보내지 아니할 수 있다. 이 경우 심판청구서를 접수하거나 송부받은 날부터 십 일 이내에 그 사유를 위원회에 문서로 통보하여야 한다. 제이 항에도 불구하고 위원장이 심판 청구에 대하여 답변서 제출을 요구하면 피청구인은 위원장으로부터 답변서 제출을 요구받은 날부터 십 일 이내에 위원회에 답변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피청구인은 처분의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가 심판 청구를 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처분의 상대방에게 그 사실을 알려야 한다. 이 경우 심판청구서 사본을 함께 송달하여야 한다. 피청구인이 제일 항 본문에 따라 심판청구서를 보낼 때에는 심판청구서에 위원회가 표시되지 아니하였거나 잘못 표시된 경우에도 정당한 권한이 있는 위원회에 보내야 한다. 피청구인은 제일 항 본문 또는 제삼 항에 따라 답변서를 보낼 때에는 청구인의 수만큼 답변서 부본을 함께 보내되 답변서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명확하게 적어야 한다. 처분이나 부적의의 근거와 이유. 일. 심판청구의 취지와 이유에 대응하는 답변. 삼. 제사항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처분의 상대방의 이름, 주소, 연락처와 제사항의 의무 이행 여부, 제사항과 제오항의 경우에 피청구인은 송부 사실을 지체 없이 청구인에게 알려야 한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심리재결하는 사건인 경우 피청구인은 제이 항 또는 제삼 항에 따라 위원회에 심판청구서 또는 답변서를 보낼 때에는 소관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도 그 심판청구 답변의 내용을 알려야 한다.